사람들은 나더러 늙었으면 조용히 밥이나 하고 손주들이나 돌보라 카더라. 근데 내가 그 말 듣겠나? 내가 꽃꽂이 수업 간 얘기를 해줄게. 내가 꽃꽂이 수업을 간다고 했더니 우리 딸년이 뭐라는 줄 알아?
엄마 아빠 밥은 어쩌고? 무슨 바람이 불어서 젊은 애들이 하는 걸 하려고 해? 갑자기 웬 꽃꽂이야?
아이고 참말로 내가 평생 남편 밥, 자식 밥 다 챙겨줬는데 꽃 한 번 꽂겠다는데 그게 뭐가 문제야? 밥 안 먹으면 죽나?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나도 좀 겁이 났어. 평생 살림만 했지 내가 무슨 취미를 제대로 가져본 적이 있나. 시댁 어른 눈치, 남편 눈치 보며 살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도 까맣게 잊고 살았거든. 그래도 꽃 한 송이를 손에 딱 쥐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어. 아, 아직 늦지 않았구나. 나도 할 수 있구나. 그 생각이 드는 거야. 수업 들어가니까 스무 살, 서른 살 아가씨들이 쫙 앉아 있더라. 순간 주눅도 들었지. 근데 이왕 온 거 꽃 앞에서까지 기죽을 수는 없잖아. 내 나이 예순이 뭐 대수라고. 그래서 그냥 꽂아봤어. 장미도 꽂고 국화도 꽂고 내 맘대로. 선생님이 깜짝 놀라면서 뭐라 했게.
어머, 어머니. 굉장히 과감하시네요.
그래서 내가 대답했지. 내 인생이 이리 과감했었어. 꽃 꽂아놓는 거야 뭐 껌이요. 근데 내 옆에 아가씨는 한 송이 꽂고 뒤로 물러서서 고개를 갸웃. 또 하나 꽂고 또 갸웃. 속으로 저러다 꽃 시들겠다 싶더라고. 근데 결과는? 솔직히 내 꽃이 더 멋있었어. 옆에 그 아가씨가 내 작품 보고 와 할머니 대단하세요. 그러는데 내가 또 뭐라 했는 줄 알아? 이게 뭐 대수요. 인생 오래 살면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지. 아가씨도 좀 더 살아야겠어. 그날 집에 와서 거울을 봤는데 다 늙어가지고 거무튀튀한 얼굴이 웃어지더라고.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얼굴이었어. 근데 그때 우리 할아방탱이가 뭐라 했게?
이 할망탱이가 노망이 났나? 왜 희죽희죽거려? 꽃은 개뿔. 밥이나 줘.
내 진짜 평소 같았음 말 섞기 싫어가지고 아무 말도 안 했겠지만 그날은 속에서 불이 확 치밀더라. 그래서 내가 소리쳤다. 영감탱이 니는 네 손에 평생 들어온 건 술잔밖에 없지? 나 오늘 내 인생의 첫 꽃을 꽂았다 아이가. 그 순간 알았어. 내가 늦게라도 시작했으니 이제 남은 인생은 내 거라는 거.